왜 얘는 두 발 뻗고 자고 나 같은 사람이 자료 준비하면서 밤잠 설치고 별쇼를 다 하는데, 근데 변호사님이 나한테 한 말이 뭔지 알아? 그게 더 충격적이었어. 동부였나?
일산 동부경찰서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이유있는 영상입니다.
자, 저희가 일산 동부경찰서를 왜 가는지 한번 <laughs> 얘기를 해주시죠.
사기를 당했습니다. 저번에 올린 컨텐츠는 뭐였지 내가?
사업이 망했습니다.
폐업을 했습니다.
사업이 망했습니다.
그 누군가 보면은 내가 약간 삼재가 꼈나 이렇게 보실 수 있지만 이거는 꽤 오래전 일이고 조사받으러 갑니다.
네.
제가 죄가 있어서 가는 게 아니라요. 죄가 있는 놈을 때려잡으려고 갑니다. 간단하게 또 이게 또 하나의 사건이잖아.
그죠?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3년 정도 전쯤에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하나 맡게 됩니다. 결론은 돈을 못 받았어요. 결론만 얘기하면 돈을 못 받았습니다. 근데 그 돈이 뭐 크다면 크고 뭐 아니면 또 그 정도까지 아닐 수도 있지만 대략 한 4천 정도 됐나? 그치?
거의 그 정도 되죠.
그러니까 한 4천만 원 정도 됩니다. 제가 받아야 되는 돈을 못 받은 게 한 4천 정도 되고, 우리가 일을 했지만 돈을 받지 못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이거를 받기 위해서 형사를 해야 되나 민사를 해야 되나 하다가 결국 우리가 민사를 택했지. 그래서 변호사를 선임을 하고 민사에서 공방이 있었으나 그게 굉장히 내 예상보다 오래 걸렸다. 이게 한 1년 반 정도 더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이걸 찍는 컨텐츠 그 이유가 뭐냐면, 아 그냥 내가 똥 밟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있고 나처럼 집요하게 이거를 갖고 파고든 사람도 있잖아. 근데 내가 이거를 파고들면서 느낀 게 하나가 있어. 결론은 뭐다? 대한민국은 사기에 굉장히 관대하다. 쉽게 말해서 범죄에 너무 관대하다라는 걸 내가 깨달았거든. 이번에 이런 걸 하면서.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한 컨텐츠를 찍으면서 또 다른 나 같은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거야, 사실은.
제가 왜 대한민국이 이런 사기꾼들 너무 많잖아.
예,
이 사기꾼들에게 왜 관대한지를 내가 조사 때부터 느꼈거든. 민사를 하면서. 첫 번째, 내가 범죄를 당한 사람이잖아.
예, 예.
내가 피해자인데 내가 다 증명을 해야 돼. 내가 다. 그러니까 내가 피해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거를 내가 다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증거도 증거고요. 증거 취합도 힘들어. 아, 우리가 그때 당시 막 USB부터 해가지고 막 증거 취합해달라고 그것만 자료 정리하는데 꽤 오래 걸렸어.
맞아.
근데 증거를 취합을 하는 과정에서 녹취 자료를 또 이렇게 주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거를 우리가 그 뭐라 그러냐 그거 그 속기록을 또 돈을 주고 맡겨야 돼.
속기록.
<laughs> 그러니까 속기록을 그때 그거 생각보다 비싸잖아.
아, 진짜 쉽지 않았죠.
그게 속기록이 약간 우리가 일정 이 전체를 다 속기록을 따버리면 굉장히 비싸. 그래서 증거로 채택이 될 만한 구간들을 속기록을 우리가 의뢰를 해가지고 그 구간에 대한 속기록을 따와서 그거를 갖고 자료를 제출해야 되잖아.
맞아요.
이러는 과정에서 돈도 들고 또 이제 문제가 뭐냐? 우리가 그러면서 얼마나 그쪽에 고소와 이런 뭐 법석 출석과 이런 것들을 많이 보냈어. 어떻게 했냐 걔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묵묵부답.
한 번도.
묵묵부답. 그냥 아무런 진짜 사기꾼들이 한두 번 친 게 아닌 거라고 내가 느낀 게 대응을 안 하잖아. 대응을 안 해버렸을 때 나는 정말 답답했던 게 뭐냐면,
예,
아니 법정에 예를 들면 아니 제가 속기록도 따고 구두계약도 했고 이런 모든 증거를 했는데 얘 그냥 뭐 강제로 뭐 집행하면 안 돼요? 나 약간 이런 주의였잖아.
맞아요.
이게 왜 저는 지금 당장 피해를 받았는데 왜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시간을 주세요? 여기에 함정이 뭐냐면 제가 느꼈던 거, 내가 틀렸을 수도 있지만 대한민국은 피해자가 증명해야 될 게 너무나도 많아. 근데 범죄자들에게는 오히려 시간을 줘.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예를 들면은 증거 인멸의 시간을 주려고 그러고, 이 사람들이 예를 들면 갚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라고 느껴지면은 더 시간을 더 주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이미 고소를 할 때 뭐였냐? 갚고자 하는 의지가 계속 밀리고 말을 못 지켜서 고소를 한 거잖아. 근데도 그 시간을 계속 주는 거야. 사실 굉장히 불만이 많았습니다. 야, 이렇게까지 긴 시간 준비하고 이렇게까지 했는데 하물며 상대 변호사까지 나와서 이거 내가 승소를 못 해버리면 저 변호사 선임 비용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또 물게 되잖아, 상대방 쪽에. 근데 결국에 우리는 승소를 했습니다. 승소를 했어. 결국 그 사람은 연 이자를 계속 올라가는 거지. 이자가 계속 올라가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제가 이게 사실 여러분 제가 긴 시간 민사를 했지만 이기기도 했지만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맞잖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형사로 고소를 하러 간다.
제가 진짜 이 법의 구조를 잘 몰라요. 나는 진짜 어떻게 보면 이 예체능 쪽만 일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이 한둘이겠어? 대한민국에? 야, 나는 이번에 이거 사건을 하면서 느낀 거는 피해자가 증명을 하는 것도 쉽지 않아. 근데 피해자가 돈이 없으면 생각보다 더 쉽지 않아.
<laughs> 일단.
그리고 피해자가 여유가 없다, 시간적으로 하기도 힘들어. 내가 당장 하루하루 먹고 살기 힘든 사람이면 이거를 내가 언제 뭐 법원에 뭐 자료 준비하고 변호사 만나고 뭐 자료 기록 조사 그거 자료를 모으고 이런 게 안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걸 다 했어. 아득아득 그냥 이 악물고 다 했어. 해서 결국에는 법에서는 오케이, 너네가 이겼어. 자, 이제 너네가 저쪽에 이제 우리 쪽에 변호사 선임 비용도 되고 이제 너네 이자율을 줘했지.
네.
결국 걔네가 지금 뭐 하고 있냐? 변호사 쪽도 잠수지?
참수. <laughs>
여러분 이거 좀 조심하세요. 저도 사업을 십몇 년을 했거든요. 내가 십몇 년을 사업하면서 이런 돈적인 이런 사건이 이번이 처음이야. 근데 내가 왜 이걸 당했냐면 아는 사람이었잖아.
맞아.
그러니까 믿는 도끼에 발등시킨다고. 결국 우리가 얘를 이제 신용부터 다 까봤지. 법적인 그 안에서. 그때 얘가 뭐였어? 신불자였지.
와, 그것도 어마어마한 신불자였죠.
원래 거래를 할 때 친하지가 않으면 의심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이 법인에 사면은 이런 재무 상태라던가 이런 걸 볼 수 있단 말이야. 법인에 그거를 공식적으로 볼 수 있어.
어,
이 사람이 어떻게 일을 해오고 있고 뭐 회사의 매출이 얼마면 일단 그거를 확인을 안 했다. 첫 번째. 왜냐면 그냥 아는 사람이니까. 두 번째, 내가 이 사람이 미팅을 자꾸 우리 쪽에 와서 하길래 그때 당시에는 내가 다른 의미가 아니라 제가 가겠습니다 해도 이 사람이 알겠다고 해놓고 나서도 계속 말이 바뀌었지.
맞아. 아,
그래서 결국 내가 이 사람 사무실을 한 번도 못 갔어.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하냐면 거래하는 사람의 상대방의 사무실을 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이 사람의 회사가 실체가 있냐, 직원이 몇 명이 있냐, 여기 기자재가 뭐며, 이게 있으면 사실 이 사람이 돈이 사실 없는 사람이냐, 이게 허울만 이렇게 만든 애들이냐 이렇게 보이잖아.
맞아요.
그걸 안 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무실 꼭 가봐야 됩니다. 왜 얘는 두 발 뻗고 자고 말만 하고 나 같은 사람이 자료 준비하면서 밤잠 설치고 별 쇼를 다 하는데, 근데 변호사님이 나한테 한 말이 뭔지 알아? 그게 더 충격적이었어. 첫 번째, 승소를 했어.
어,
저 이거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이 사람의 그런 것들 다 어떤 신용과 이런 것들을 보고 보고 했을 때 이 사람 악질인 것 같다.
맞아.
이거 받기 어려울 것 같아. 요가 처음에 나왔어. 이겼는데. 그래서 내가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 거야, 이게.
악질인데 어렵대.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내가 돈을 쓰든 뭐라든 해가지고 법적으로 이겼는데 이 사람에게 받기가 어렵다는 거야. 재산도 없고. 그래서 내가 이랬지. 그러면 깜빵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이렇게 한 거야, 진짜 쉽게 말해서. 그러면 저 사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나 그럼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나한테 뭐라는지 알아? 그러기엔 금액이 적대.
맞아.
나 그게, 나 이제 거기에서 이제 현타가 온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니, 무슨 40만 원도 아니고 4천만 원인데 이게.
그러니까 아, 그래서 내가 처음에 아, 그것도 쉽지가 않다라는 거야. 그래서 나한테 어차피 이 사람이 지금 뭐 오늘 내일 하면서 사는 사람이 아니면 계속 이자는 올라갈 거고 언젠간 자기 명의로 일을 해서 돈을 벌면 그때 받으면 될 것 같다. 되게 멀리 보라는 거야. 근데 이런 악질을 그렇게 하겠냐? 그래서 저는 그냥 일단 오늘 일산 동부경찰서 가서 한번 경찰관님이 이게 뭐 목소리만 협조가 되실지 모르겠어.
응.
되면은 뭐 찍고 안 되면은 조사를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받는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일단 얘기 한번 해보고 컨텐츠를 좀 끝내려고 합니다. 저 같은 피해자가 또 안 생기길 바라고, 그리고 피해자가 있으면 그에 맞는 벌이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제발 내가 이 피해를 받으면서 주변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나 같은 피해자가 진짜 많은 거야. 정말 많은 거야, 주변에. 대부분 사업을 하니까. 다 하는 말이 똑같아. 다 하는 말이 진짜로. 야, 사기꾼에게 너무 관대해 라는 말을 진짜 많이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하여튼 이게 뭐 법적으로 뭐 내가 뭐 법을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으나 분명히 개선은 필요한 것 같다라는 거는 내가 느껴. 우리가 그거를 진짜 앞에서 하면서 느껴봤어. 그리고 나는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조금 또라이 같은 기질이 있기 때문에 집요하게 파고드는 성향이니까 이거를 하는 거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보통은 아유 진짜 그냥 의절하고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고 그냥 접는 사람 꽤 많더라고.
시간이 너무.
시간도 아깝고 이런 거에 자기가 감정을 쓰기 싫고 그게 스트레스고 병나고. 나는 그걸 즐겨.
우린 다르지.
나는 그 물어뜯는 거 즐겨. 내가 이걸 받았다고 피해를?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런 마인드잖아. 그래서 여러분 혹여나 피해 받으신 분 있으면 절대로 일단 포기하지 마세요. 그냥 물어뜯으세요. 잠이 옵니까? 저 사람은 아무렇지 않게 그냥 발 뻗고 자고 있는데 침대 누워가지고 뭐 집에 뭐 조사하러 날라오고 뭐 고소장 날라와도 그냥 무시하고 살잖아.
맞아요.
도착이냐?
약 250m
왜냐면 제가 오늘 오후에 촬영이 있습니다. 나도 대단한 놈이야, 그지? 촬영이 있는 날 최대한 아침 일찍 와서 조사받고 가려고. 여보세요? 본관 1층에 커피숍이요? 네, 알겠습니다. 죽이러 갑니다. 내가 학창 시절 다 포함해가지고 내가 진짜 경찰서 온 적 한 번도 없는데 진짜 이것 때문에 내가 저번도 그렇고 사기꾼 애들 때문에만 몇 번 오잖아. 아, 수사 끝났습니다. 1시간 반 정도? 네, 좀 촬영이 있어가지고 사실 더 하고 싶었는데 좀 금방 나왔고, 일단은 이제 예정대로 이제 형사를 고소를 진행을 하고, 다만 역시나 역시나 우리가 예상한 대로의 결과의 답을 들었지.
그지?
이게 사실은 제가 아까 수사관님한테 이게 녹화는 안 될 걸 알지만 부탁은 드렸지만 역시나 녹화가 안 됐지만 내가 그 억울함을 계속 얘기했잖아. 수사관님, 제가 변호사님을 통해서 이 사건 민사로서 승소를 하고도 이거는 돈을 받기도 어려운 사람인 악질인 것 같다. 그리고 이런 사람조차 깜빵이라도 보냈으면 좋겠는데 그러기도 금액이 애매하다고 들었다. 그리고 그걸 형사라도 해야 된다서 형사를 하러 왔는데 이 경찰서에서 하기로는 보통 이런 식으로 억울함을 토로하는 분들 너무나도 많지만 대부분은 피해자가 우리가 정말 많은 사기의 정황들을 갖고 와야 되고 그러는 과정에서 흔히 말하는 우리가 생각한 가해자가 일관된 진술로 우리는 자기는 그때 당시 그런 의도가 없었다. 나는 뭐 돈을 갚으려고 했지만 상황에 여의치 않았다. 이런 어떤 진술로 인해서 혐의 없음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잖아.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도 높다. 고소를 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내가 얘기한 게 그럼 우리 같은 피해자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뭘 해야 되는 걸까요, 경찰관님?
우리 뭘 해야 되냐고.
그러니까 되게 조심스럽게 그 사람도 얘기를 해준 거, 조언을 해줬지 우리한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거를 내가 이제 딥하게 얘기할 수는 없으나 이제 사실은 한 번 더 이건 내 개인적으로 느낀 거야. 이건 대한민국 법이 잘못됐어. 완벽하게 잘못됐어. 이거는 어디서부터 뭘 고쳐야 될지 모를 정도로 야, 이거는 말이 되냐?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피해자는 내가 피해를 받았다는 사실에 대한 소명을 다 해. 증거 다 갖고 가. 그러면은 알겠어.
근데 갖고 갔을 때 그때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어땠는지까지도 한국이 법이 물어보잖아. 가해자한테.
아니, 그러니까 왜 감성을 거기다 넣는지를 모르겠는 거죠, 이게.
참 문제가 많다. 그러니까 나는 사실 시간도 많고 언제든지 고소에 대해서 자료 준비할 수도 있고, 나는 정말 이게 5년이 걸리든 10년이 걸리든 내가 해볼 수 있는 모든 조치들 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는 거지만 이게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 이게 만약에 아까 내가 그 입건이나 이런 문제들 이런 것들 얘기를 하면서도 그러기에는 사실 이런 것들이 그런 또 큰 사건은 또 아닌 거야, 누군가에게는.
그지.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근데 누군가에게는 이 몇천만 원이 되게 클 수도 있어. 평생의 돈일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건의 크기라고 해야 되나?
금액의 크기든 피해액의 크기든
잘못된 거 아닌가? 라는 생각 좀 하는 거고, 나는 그냥 민사 소송 때부터도 느끼고 이거 말고도 예전 형사도 여러 번 해봤고 또 오늘 또 형사를 하러 간 거지만 이런 과정에서 매번 느끼는 건 정말 법이 잘못됐고, 물론 또 잘못 어떤 이게 약간 양날의 검처럼 또 어떤 식으로 법을 만들면 무고한 피해자가 생길 수도 있어. 내가 죄가 없는데 이게 뭐 무죄인데도 유죄가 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모든 양면이 있잖아. 근데 그래도 이건 잘못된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가해자, 내가 생각했을 때 가해자들에게 너무 관대하다. 이런 일이 벌어지기 전에 조심하고 조심하고 또 조심할 수밖에 없겠다. 이런 것 같아. 그냥 피해를 당한다? 그러면 진짜 이거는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두 힘내시고, 저도 지금 아침 7시에 눈을 떠서 부랴부랴 이제 조사 마치고 이제 촬영하러 가는 이 와중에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혹시나 저 같은 또 저 같은 피해자가 있다면 서로 그냥 파이팅해서 최대한 우리가 정의를 실현했으면 좋겠습니다.
피해자가 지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지칠 수밖에 없는 구조야. 그건 확실해. 지칠 수밖에 없는 구조다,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이거 웬만한 지구력이 있는 사람, 웬만한 스트레스에 관대하지 않는 사람이면 중간에 나가 떨어집니다. 지치지 마시고 피해 받은 거 있으면 어떤 수단과 방법 가리지 마시고 최대한 그런 사람들을 근절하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모두 화이팅입니다.